우리가 이제 클린스만 감독의 후임 감독으로 어떤 감독을 선임할 것이냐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필립 코쿠가 한국 대표팀 감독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기사를 조금 더 자세하게 읽어보면 이십 일 축구 관계자에 따르면 필립 코쿠 감독은 대리인을 통해서 한국 대표팀 감독직에 관심을 표명을 했습니다. 뭐 필립 코쿠 같은 경우에는 박지성 선수가 아인트호벤 시절에 이영표 선수랑 같이 뛰었던 아인트호벤의 레전드죠. 어, 네덜란드의 레전드고요. 감독직도 아인트호벤에서 시작했고요. 아인트호벤, 그리고 페네르바체, 더비 카운티, 비테세 이렇게 감독직을 거쳤는데 이 아인트호벤에서의 기록이 상당히 좋습니다. 단순히 승률만 봐도 이백이십 경기를 했는데 백사십사 승 삼십오 무 사십일 패, 굉장히 성적이 좋죠. 그리고 심지어 아인트호벤에서는 우승도 많이 경험했어요. 리그 우승 세 번 했고요. 컵 우승도 한 번 했습니다. 슈퍼컵도 두 번 우승했고요. 감독이 기본적으로 어, 유럽에서 보여줬던 성과물은 분명히 있는 감독이에요. 다만 아인트호벤을 떠나서 페네르바체, 더비 카운티, 비테세 다음 행적들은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초반에 잠깐 좋았다가 약간 전술이 읽히면서 페네르바체 때부터 더비 카운티, 비테세 이제 세 팀을 거치면서 전술이 트렌드에 따라가지 못한다. 다소 이제 본인의 플랜 A를 바꾸지 못하면서 상대 팀에게 전술을 읽혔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감독이거든요. 물론 페네르바체에서는 경기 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어떤 축구를 하냐면요, 우리가 쉽게 이해하자면 벤투 감독이 처음 왔을 때의 축구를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벤투 감독이 처음 왔을 때 세계 축구의 트렌드가 되는 전술 중에 하나가 라볼피아나라는 전술이 있었어요. 사 이 삼 일 전형이 만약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이 수비수 사이로 내려갑니다. 좌우 측면에 있는 공격수들이 보통 역발 윙어 혹은 공격형 미드필더들이 좌우 측면에 배치돼요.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와요. 중앙 지역에 네 명의 선수가 몰려있죠. 그 다음에 수비수가 세 명이 되니까 세 명이 됐을 때 좌우 풀백이 더 높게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아무래도 측면 공간을 커버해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풀백들이 공격수처럼 올라갑니다. 거의 터치라인을 밟으면서. 그래서 쓰리백이 풀백들의 공간을 약간 채워주고요. 이때 공격 라인에는 좌우 풀백이 높게 올라가고, 그리고 좌우 측면 공격수들은 안쪽으로 들어가서 중앙 지역의 선수를 많이 배치한다. 기본적으로는 라볼피아나 전술을 꽤나 좋아하는 감독이에요. 그 어떤 플레이가 많이 나오냐면요, 물론 이제 더비 카운티에서는 마지막에 쓰리백을 쓰기도 했어요. 근데 이 쓰리백도 이거랑 다르지 않습니다. 어차피 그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이 내려와서 쓰리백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게 쓰리백을 쓸 때도 그냥 아예 쓰리백을 만들어서 처음부터 시작을 했다. 어, 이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어차피 쓰리백을 하든 포백을 하든 풀백들이 공격적이어야 돼요. 이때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안쪽으로 들어온다. 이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뭐 쓰리백을 쓰게 된다면 사실은 이런 거겠죠. 삼 사 삼에서 좌우 풀백들이 뭐 윙어처럼 올라가고 아까랑 똑같은 거잖아요. 쓰리백을 쓰든 포백을 쓰든 비슷한 전형을 만들게 되는 형태, 이러한 형태예요. 그런데 우리가 벤투 감독 시절에 이 라볼피아나 전술을 어떤 선수를 활용해서 썼냐면요, 기성용 선수를 활용해서 썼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성용 선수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있다가 내려오면서 쓰리백의 가운데가 돼요. 이 라볼피아나 전술에서 가장 핵심이 풀백들이 높게 올라가면서 좌우 측면을 넓게 넓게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넓게 넓게 쓴다는 의미는 뭐냐면 상대 수비가 아무래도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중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중앙에 쏠려 있잖아요. 그러면 상대 수비도 가운데로 쏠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벤투 감독 시절에는 이 자리에 기성용 선수가 있었죠. 기성용 선수가 좌우 측면으로 패스를 쭉쭉 뿌려주면서 좌우 측면 공간을 활용을 많이 했었죠. 벤투 감독 시절의 전술을 생각을 해보면 수비 라인만 생각을 해본다면 중앙 지역에 쏠려 있을 때 아무래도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가운데로 들어가니까 상대 수비도 중앙으로 쏠리거든요. 중앙으로 쏠릴 때 좌우 측면 공간을 넓게 넓게 썼어요. 측면에서 풀백이 볼을 받는 순간 수비수가 끌려나갈 때 이 안쪽에 있는 선수들이 이 공간을 향해서 계속 침투를 했었죠. 그래서 벤투 감독이 주민규 선수보다 조규성 선수를 선호했던 게 바로 저런 전술 때문이거든요. 아무래도 이 벤투 감독의 전술적인 체계에서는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플레이를 잘 해야 되고, 그리고 측면과 중앙을 모두 오갈 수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장면도 보시면 중앙에만 있지 않고 중앙에 있던 선수가 가운데로 들어와야 되고요, 가운데에 있던 선수가 측면으로 나가줘야 돼요. 이런 스위칭 플레이가 벤투 감독 시절에 가장 핵심적인 요소였거든요. 근데 요런 이제 플레이를 생각을 해본다면 코쿠 감독도 저러한 플레이 스타일을 커리어 내내 계속 보여줬던 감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경기 장면을 몇 장면 보여드릴게요. 이런 형태가 많이 나와요. 좌우 풀백이 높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좌우 측면 공격수들은 가운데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최전방에 있는 공격수들이 결과적으로는 네 명이 되죠. 오른쪽 측면 공격수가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상대 수비를 안쪽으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 지역에서 빌드업을 하다가 풀백이 올라가는 이 장면을 보고 한 번에 방향전환 패스를 해주죠. 그래서 풀백이 올라가면서 이 공간에서 풀백이 볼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풀백이 매우 공격적이어야겠죠. 우리 대표팀에 있는 풀백 중에서는 김태환 선수 같은 선수가 중용을 받을 수가 있겠죠. 풀백이 올라가는 순간 안쪽에 보세요. 공격수가 이미 네 명이 배치가 됩니다. 측면 공격수들도 안쪽으로 들어오고 중앙에 있는 두 명의 공격수는 이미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측면 돌파를 풀백이 해요. 그 다음에 크로스를 올리죠. 크로스를 올릴 때 아무래도 수비 한 명이 끌려나가다 보니까 끌려나가는 공간으로 앞쪽에 있었던 선수가 요 공간으로 뛰어들어오면서 볼을 받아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 수비가 이 선수에게 또 시선이 쏠리죠. 근데 여기서 볼을 흘려줬어요.
볼을 흘려줘서 뒤에 있는 선수가 볼을 잡게 됩니다. 그리고 이 뒤에서 이 선수가 루니였거든요. <laughs> 루니를 지도했던 감독이에요. 루니가 여기서 볼을 받아서 득점을 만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이런 이제 모습을 보면 만약에 코쿠 감독이 오면 매우 직선적인 풀백을 선호하겠구나. 그리고 측면 공격수들은 이제 우리가 직선형 윙어보다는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뭐 인사이드 포워드 혹은 이제 역발 윙어라고 표현되는 반대발을 쓰는 측면 공격수들이 안쪽으로 들어오겠구나 를 생각을 하는 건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의 현재 가지고 있는 공격 자원들이 이러한 전술에는 매우 잘 맞아 떨어질 수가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우리의 공격진에 최근에 측면 공격수로 뛰는 선수가 황희찬, 그리고 이강인, 그리고 손흥민 이런 선수들이 있죠. 근데 이런 선수들이 측면 지역에서 측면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은 아니잖아요. 황희찬 선수도 안쪽으로 들어와서 측면에 있지만 중앙으로 들어와서 득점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고, 손흥민 선수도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이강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있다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공격형 미드필더가 더 적합한 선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이제 주전 공격 라인을 생각을 해본다면 황희찬이 측면에 있든 이강인이 측면에 있든 아니면 뭐 손흥민 선수가 측면에 있든 측면 공격수들이 우리가 사 사 이 전형을 쓸 때는, 클린스만 감독의 전형을 쓸 때는 황희찬이나 이강인, 손흥민 같은 선수들이 너무 측면에 붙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약간 중앙 지역으로 들어와서 중앙 지역에서 영향력을 좀 발휘를 해야 되는데 너무 측면에만 붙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쿠 감독이 오면 저 이제 측면 공격수들을 가운데로 들어가게끔 만들 수 있는 그러한 플레이가 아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뭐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있는 김태환 선수가 높게 올라오겠죠? 코쿠 감독이 오면. 그럼 이강인이 안쪽으로 들어오고요. 설영우 선수 혹은 이제 뭐 왼쪽에 김진수 선수가 나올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올라옵니다. 그러면 황희찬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가겠죠? 우리가 그 벤투 감독 시절에 했던 전형과 약간 비슷해지는 건데, 황희찬, 손흥민, 이강인, 조규성 가운데에 있다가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게 상대 수비가 이렇게 풀백이 올라오면 풀백이 올라왔을 때 측면으로 패스가 넘어가면 끌려나가잖아요. 끌려나가는 순간 안쪽에 있었던 손흥민, 황희찬 이런 선수들이 요 공간으로 침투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계속된 침투가 나옵니다. 손흥민 침투, 끌려나가면 조규성 침투, 끌려나가면 황희찬 침투. 측면으로 수비를 유인해 놓고 가운데에서 침투하는 플레이가 많이 나올 것이다. 아시안컵에서 가장 아쉬웠던 게 어떤 거였냐면 사 사 이 전형을 사용한다고 해서 중원 싸움이 너무 안 된다 <laughs> 라는 거였죠. 아무리 사 사 이 전형을 사용한다고 해도 중원에 중원 싸움이 안 될 정도의 전형을 가져가면 안 되지 않느냐. 특히나 우리의 중원에 황인범, 이재성, 이강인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중원 싸움이 아시안컵에서도 안 돼요. 그런데 벤투 감독 때도 사 사 이 전형이었고요. 우리가 사 사 이 전형을 사용한다고 해서 중원 싸움을 밀릴 이유가 없습니다. 코쿠 감독도 사 사 이 전형도 많이 쓰고요. 사 이 삼 일 전형도 많이 쓰거든요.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는 성향을 보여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만들어서 중원 라인에서 수비 블럭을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비할 때도 우리가 코쿠 감독이 오면 보다 안쪽에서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수비하는 장면들을 많이 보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클린스만 감독 체제와는 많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방 압박할 때도 이 코쿠 감독이 이러한 모습들을 잘 만들어요. 예를 들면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중앙으로 들어오고요. 중앙으로 들어오니까 안쪽에서 미드필더들과 공격수들이 가운데에서 수비 블럭을 만들고 있죠. 자연스럽게 좌우 측면 공격수들을 중앙 지향적으로 쓰면 당연히 중앙 지역에 모여서 플레이하는 모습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더비 카운티 때 장면인데요. 더비 카운티 때 오른쪽 측면 공격수가 수비할 때 보세요. 가운데로 들어와 있습니다. 가운데로 들어와서 미드필더 숫자를 늘려주고 있죠. 이 코쿠 감독도 그 더비 카운티에서 이 경기가 사 사 이를 쓸 때거든요. 사 사 이 전형을 들고 나왔는데도 측면 공격수가 중앙으로 들어오니까 중원 싸움에 밀리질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중원 싸움에 밀리지 않으니까 상대팀이 중앙으로 패스를 보내줬을 때 중원에서 끊고요. 끊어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왔던 선수가 뛰어나갑니다. 이 선수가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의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앙 지역으로 들어왔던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볼을 끊어내자마자 이 선수에게 볼이 가고 이 선수가 볼을 잡아서 뛰어나가는 공격수에게 스루 패스를 찔러줘요. 이 역할을 이제 우리 대표팀으로 바꿔 생각해본다면 이강인, 이재성, 이제 홍현석 이런 선수들이 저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패스를 찔러주고 이 패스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면서 일 대일 찬스를 맞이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괜찮죠. 루니가 더비 카운티 있을 텐데 중앙 미드필더였어요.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가 있습니다. 이때 루니가 살짝 내려가요. 그러면 오른쪽 측면 공격수였던 선수가 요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루니가 내려가면서 수비를 끌고 움직이니까 가운데 공간을 측면 공격수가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로 들어온 선수에게 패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에서 볼을 잡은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온 측면 공격수가 공격형 미드필더의 역할을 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가운데로 측면 공격수가 들어왔으니까 오른쪽에서는 풀백이 직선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때 최전방 공격수들이 뛰어가기 시작하고요. 어, 뛰어가는 선수를 향해서 패스가 들어가면서 상대 수비 뒷공간을 또다시 무너뜨리는 플레이가 나오죠. 패턴을 보면 아, 코쿠 감독이 어떤 축구를 하겠구나 라는 전체적인 그림은 좀 그려지죠. 어, 물론 이제 이렇게 풀백을 이제는 너무 직선적으로만 쓰는 게 약간 트렌드에 맞진 않아요. 이제 최근에는 풀백 중에 한 명 정도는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뭐 가운데로 들어와 준다거나 아니면 조금 한 명만 올리고 한 명은 약간 가운데로 쏠리게 만들다거나 어, 이러한 이제 전술이 최신 트렌드에 맞는 축구이긴 한데 어, 그래도 어, 저렇게 이제 좌우 풀백을 높게 끌어올리면서 중원에서의 수비 블럭을 만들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우리가 벤투 감독 시절에는 저런 축구를 이미 해봤었습니다.
월드컵 때는 이제 벤투 감독이 김진수는 약간 가운데로 배치를 시키는 약간의 인버티드 풀백의 전술을 활용하기도 했는데 우리가 이미 해봤던 전술이기도 하고 어 그리고 코쿠 감독이 저런 플레이를 잘만 쓰면 우리가 아시안컵 때 약점이라고 불렸었던 중원 싸움에 대한 문제도 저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고, 우리가 공격진에 측면 지역에서 직선적으로 움직이는 선수보다 이강인, 손흥민, 황희찬 이런 선수들처럼 안쪽으로 들어와서 플레이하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측면 공격수들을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만들어주는 코쿠 감독의 전술이 우리 대표팀에도 어느 정도 적합해 보인다. 어, 그래서 코쿠 감독이 오면 사실 이 감독의 경력을 보면 우리가 당연히 한국 대표팀에 올 수 있는 외국인 감독들은 최상위 클래스의 감독들을 데려오긴 힘들어요. 당연히 우리가 뭐 클롭, 뭐 무리뉴 이런 최상위 클래스의 감독들은 데려오기 힘들고, 유럽에서 좋은 커리어를 쌓아나가다가 약간 삐끗한 감독들을 데려오는 게 우리 대표팀이 노려야 되는 감독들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우리 대표팀은 어쨌든 월드컵을 나가죠. 그러니까 커리어를 쌓아나가다가 약간 삐끗한 감독들은 월드컵을 통해서 내가 나의 축구를 보여줄 수 있다, 이 생각을 가지고 보통 한국에 오잖아요. 벤투 감독도 마찬가지였고 히딩크 감독도 마찬가지였고, 이제 이런 감독들이 사실은 유럽에서 좋은 커리어를 이어나가다가 삐끗해서 아시아 무대로 눈길을 돌리고 한국에 왔다가 월드컵을 통해서 다시금 이제 커리어를 상승세로 만드는 이런 거였거든요. 물론 이제 클린스만 감독은 아예 다른 거예요. 왜냐면 클린스만 감독은 약간 삐끗한 게 아니라 너무 많이 내리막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약간 완전히 감을 잃어버릴 정도로 내리막을 타는 감독, 이런 감독들은 <laughs> 데려오면 안 되지만 코쿠 정도면 당장 몇 시즌 전에 아인트호벤에서 잘하던 감독이고, 그리고 더비 카운티, 비테세, 페네르바체 뭐 유럽 무대에서 계속 활동을 했던 감독이잖아요. 코쿠 정도면 우리가 데려올 수 있을 만한 감독들 중에 꽤나 좋은 평가에 속하는 감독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심지어 뭐 지금 나오는 기사를 보면 코쿠가 대리인을 통해서 대표팀 감독에 관심이 있다, 입장을 전달했다는 얘기니까 어, 코쿠 감독도 우리 협회가 잘 좀 고민을 해봤으면 하는 감독이고요. 아, 물론 이제 뭐 코쿠의 뭐 연봉이라던가 어, 어떤 근무 태도라던가 이런 것들은 협회에서 충분히 고민을 해야 되겠지만 어, 코쿠 정도의 감독이면 우리 대표팀에 왔을 때의 축구가 매우 기대가 된다.